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이솝 레저렉션 아로마틱 핸드밤은 우디향과 진저향의 조화로 겨울에도 적합한 보습력을 제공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이솝 레저렉션 핸드밤은 고급스러운 향과 보습력이 뛰어나며 선물 포장도 가능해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 3위입니다. 이솝 레버런스 아로마틱 핸드밤은 독특한 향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하지만 사용하다 보면 중독성이 느껴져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이솝 레저렉션 아로마틱 핸드밤은 쫀쫀하게 흡수되며 기분 좋은 오렌지 향이 특징입니다. 정품 인증과 꼼꼼한 포장이 믿음을 줍니다. 만족스러운 사용감으로 선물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이솝 레저렉션 아로마틱 핸드밤은 매력적인 향과 뛰어난 보습력으로 손을 부드럽게 유지해줍니다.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어 사용감이 좋고 선물용으로도 적합해요.